1월 금요기도회 시간입니다. 결단의 영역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살피겠습니다. 새해에 어떤 기도를 하고 또 어떤 방향성으로 우리가 길을 잡아야 될지 오늘 그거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은 뭐냐? 결단해야 된다는 거예요. 신앙생활 중에 결단의 순간이 매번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단이라는 이 신비가 무엇이고 그 전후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로 나눠서 살피겠습니다. 첫째로 살필 것은 결단의 순간입니다. 이사야는 남유다를 향해서 예언했던 선지자입니다. 그 시대에 살았던 왕들이 있습니다라고 하면서 이사야 1장 1절이 시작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유다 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왕이 4명이 나와죠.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중에 오늘 이제 본문이 아하스 이 왕 12대 남유다 왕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이 아하스라는 왕이 뭐 이렇게 오늘 역사 얘기 길게 안 하고 그냥 쉽게 들을 수 있어요. 이 왕이 빠져 있었던, 완전히 그 뿅 가 있었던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앗수르라는 나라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친중, 친미 이런 거 하지 않습니까? 이게 어떤 나라가 빠져 있는 나라가 있잖아요. 아하스는 무조건 우리나라 잘 되려면 앗수르한테 붙어야 돼. 앗수르에 빠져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앗수르의 세력이 강해지다 보니까 남유다 위에 있었던 북이스라엘과 아람이라는 두 나라가 앗수르에 반대하는 전선을 펼치게 됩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십시오. 이것만 보면 이제 이해가 돼요. 맨 밑에 남유다가 있었습니다. 앗수르가 쳐들어오기 세력이 확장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동맹을 맺어서 반앗수르 전선을 펴게 됩니다. 야, 오지마 하고 있는데 밑에 지금 남유다가 뭐래요? 친앗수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야, 니네 뭐 하는 거야? 이제 정책을 바꿔야지. 우리랑 같이 싸우자, 동맹하자 하니까 아하스가 뭐래요? 앗수르에 빠져 있었다 그랬잖아요. 아니, 우리 안 할 건데, 우린 친앗수르인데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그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그럼 니네부터 칠 거야 하고서 남유다로 내려오기 시작해서 풍비박산이 났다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1절 2절 시작이에요. 한번 보십시오. 웃시야의 손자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랴의 아들 이스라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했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계속해서 간신히 좀 막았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쳐들어오게 됐다는 것입니다. 아하스 생각에, 아하스 마음에 무슨 마음 들었을까요? 지금 계속 쳐들어오니까 너무 두려울 때 도움을 구할 곳, 내 마음이 지금 빠져있는 곳이 어디겠습니까? 앗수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여주시는 거예요. 너 지금 엄청 힘들지? 지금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난 알고 있어. 또 앗수르가 들어있지? 지금 그 생각을 말씀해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본질적인 인생의 문제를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데, 두려울수록 힘들수록 시간이 다가올수록 조급할수록 내가 붙들고 있던 것을 더 놓기 어려워지는 그 현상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앗수르를 의지해서 벗어나고 싶은데 어려울 때 의지할수록 그것에 더 종속되어 버리게 되는 결과, 이게 우리의 인생에 빠진 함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 안 쳐들어오면 앗수르 필요 없죠. 근데 왜 앗수르가 필요합니까? 누가 지금 쳐들어오고 있으니까 앗수르가 필요한 거잖아요. 우리 인생이 꼭 그렇다고요. 돈이 많으면 돈을 놓쳐, 당연히. 근데 돈을 더 붙들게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제 돈이 쓸 일이 많아지고 이제 돈을 못 벌 나이가 되니까 돈을 놓기 더 어려워지는 거 아닙니까? 내가 외롭지 않아요. 사람이 뭐가 필요합니까? 그런데 너무 외롭고 나이도 많으니까 다른 답이 없으니까 이 관계를 놓기가 어렵다. 우리 인생이 지금 빠지는 게 무엇입니까? 엄청 어려운 일이 생겼어요. 그래서 의지해서 극복하고 싶은데 그 의지하는 그 대상에 훨씬 더 종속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그 필요에 대해서 종속되어 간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필요에 대해서 벗어나게 되는 그 방법, 내가 이것만 의지하겠다라고 할 때 그것에 종속되지 않게 만들게 하시는 하나님의 선물이 뭐냐? 그게 결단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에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어떤 필요한 것, 그것에 대해서 내 마음이 자꾸 향하게 될 때 거기에 종속되지 않기 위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 우리의 삶의 변화가 무엇이냐? 그 초청을 정리하면 오늘 제목과 같다는 것입니다. 결단의 영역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너 결단해 아니면 죽을 줄 알아. 이게 하나님의 저주가 아니에요. 너 그대로 살다가 앗수르한테 종속되게 돼 있어. 너무 힘들지. 앗수르에게 의지하지 않아도 자유하는 방법을 보여줄게. 그게 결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웃긴 얘기가 나와요. 이사야가 야, 아하스한테 가서 말해라. 아하스한테 징조를 구해보라고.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실 것입니까? 라고 징조를 한번 구해봐. 하나님이 먼저 제안을 하세요. 그럼 내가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시험하면 안 되는데 먼저 제안을 하면 내가 징조를 보여줄게. 그때 아하스가 아우, 저는 그런 일 안 해요. 왜냐면은 구하면은 징조를 구하면 분명 줄 것 같거든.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 결단해야 되잖아요. 그게 싫으니까 아우, 나 하나님 시험하지 말라 그랬어요. 어떻게 내가 하나님한테 그래? 안 해요. 그게 오늘 코믹이에요. 예, 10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아하스가 이르되 뭐래요? 아우, 나는 구하지 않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이게 좋은 얘기예요? 좋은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하신 건 뭐예요? 앗수르에 종속되어 갈 것 같은 그 순간에 거기서 빠져나오게 하시기 위해서 징조를 구해라. 하나님만으로 살 수 있구나. 그것을 보여주십시오. 그럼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근데 오히려 누가 안 하고 있습니까? 아하스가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실제로 우리가 현실적, 실제적이 된다는 말로 우리의 삶을 포장할 때가 있어요. 사실은 야, 신앙생활 한다고 다 되냐? 현실적이어야지, 실제적이어야지. 사실은 실제적이어야 된다, 현실적이어야 된다는 말 속에는 조급함과 종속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도 현실적으로 생각해야지. 이 말 뒤에는 꼭 우리가 점점 종속되어 가고 있는 내 마음을 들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고3 때 자꾸 그 선생님들이 생기부 내가 어떻게 써주는가에 따라서 이렇게 생활기록부가 바뀌게 되고 또 뭐 특별반에 이렇게 좋게 공부할 수 있는 환경에 사람 학생들 뽑고 하는 게 담임 선생님한테 달려 있었거든요. 그다음에 고3이 되고 나니까 그 고3 선생님이 한테 잘 보여야 된다. 사람들이 다 그게 생긴 거예요. 학생들이 고3 그 선생님한테 잘 보여야 된다. 제가 주일날도 이제 교회에 가지 마라. 뭐 내가 하는 대로 해라. 막 자꾸 이런 얘기를 하니까 너무 이 사람한테 잘 보여야 내가 뭐가 되는데 이 마음에 계속 종속돼 가는 거예요. 근데 그때 제가 다니던 교회에 어떤 그 신참 전도사님이 딱 한마디 말씀은 알려주지 않고 저한테 그 신적인 계시가 담긴 그 한마디 줬는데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 야 창희야, 정신 차려. 그 사람 졸업하면 아저씨 될 사람이야. 그랬어요. 졸업하면 아저씨 될 사람이야. 담대하게 해. 괜찮아. 했는데 집에 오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안 들리고 계속 그 말만 들리는 거예요. 저 사람 졸업하면 아저씨 될 사람이야. 졸업하면 아저씨 될 사람이야. 그때부터 제가 대학 들어가고 회사를 가고 생긴 그 담대함이 뭔지 아십니까? 영적인 시험이 있을 때마다 다 아저씨로 보여요. 다 아줌마로 보이고, 저 사람 졸업하면 아저씨 될 사람이야. 너 이 끝나면 끝이야. 교회 가야 된다고 그냥 편하게 말해. 괜찮아. 욕 좀 먹으면 돼. 그 말이 완전히 다가왔어요. 오늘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 아람과 북이스라엘 쳐들어와서 너무 무섭지. 앗수르한테 붙어야만 이길 것 같지. 걔네 부지깽이야. 부지깽이가 뭔지 아십니까? 아궁이에 솥에 불 붙일 때 나무 그거 확 그냥 붙였다 꺼지는 거. 4절 보십시오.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랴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 나는 두 부지깽이 그릇 두 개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가만히 있어. 내가 다른 방법 알려줄게. 그게 뭐냐? 결단이라는 거예요. 목사님, 결단이 뭡니까? 결단은 뭐냐? 이렇게 정의하면 됩니다. 하나님을 유일한 해결책으로 두는 것, 이게 결단이에요. 결단이 뭐예요? 하나님의 방법을 유일한 해결책으로 두는 것, 하나님을 유일한 해결책으로 두는 것, 이게 결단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질문을 해요. 아니, 목사님, 지금 아하스가 잘못했습니까? 현실적으로 상황이 어려워서 앗수르를 끌어다가 이 문제 해결해 보려고 한 겁니다. 이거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뭘 굳이 결단까지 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까? 이런 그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이 본문에서 중요하게 깨달아야 될 게 뭐냐? 지금 앗수르가 나쁜 게 아니에요. 앗수르를 선택하는 아하스의 그 마음에는 하나님을 불신하는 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나쁜 것입니다. 지금 다시 제가 뭐라 그러냐면, 앗수르를 선택하는, 아니 문제를 해결하려고 돈을 번다니까요. 내가 지금 외로움을 해결하려고 지금 결혼하려고 한다니까요. 우리가 지금 이러죠. 그럼 뭐예요? 내가 문제를 해결하려고 현실적인 방법을 찾는 게 뭐가 나쁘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상황을 이렇게 해놓고. 근데 왜 내가 이 방법을 택하면 안 되고 결단을 해야 됩니까?
오늘 왜 그러냐? 아하스가 잘못한 건 앗수르를 택한 그 선택 자체 때문이 아니고 앗수르를 선택하는 것 속에 하나님을 불신하고 있던 게 섞여 있었기 때문이에요. 왜 이 불신이 섞여 있었냐? 오늘 질문은 이것입니다. 앗수르의 주인은 누구냐는 거예요. 교회 와서 우리가 듣는 그 말이 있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반은 맞아요. 거기서 이제 헷갈리는 게 뭔지 아십니까? 이제 내가 다른 일들을 해보려고 해요. 앗수르가 좋아 보이거든. 앗수르를 의지해서 이걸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거기서 착각이 뭐예요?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인데 앗수르는 자기 마음대로 놀고 있는 줄 알아요. 오늘 본문에서 뒤에 계속 강조하는 게 뭐냐? 앗수르의 주인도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아하스는 그걸 잊었어요. 그러니까 앗수르의 움직임은 하나님 밖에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아니거든. 앗수르를 하나님이 다루시는 거야. 그러니까 너는 앗수르한테 가는 척하면서 지금 자기가 뭘 거부하고 있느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 이거 버리고 싶다는 것입니다. 앗수르 내 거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10장 5절 보십시오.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이거 하나님 얘기예요. 내 몽둥이라는 거예요. 15절 보십시오. 도끼가 어찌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어찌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 체하겠느냐. 이는 막대기가 자기를 드는 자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 함과 같음이로다. 앗수르가 나한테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예요. 내가 앗수르를 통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앗수르도 꺼지게 될 거야. 10장 24절부터 보십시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시온에 거주하는 내 백성들아, 앗수르가 애굽이 한 것처럼 막대기로 너를 때리며 몽둥이를 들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오래지 아니하여 네게는 분을 그치고 그들은 내 진노로 멸하리라 하시도다. 이사야 전체 흐르고 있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다. 이 반이에요. 또 하나 말해주고 있는 게 뭐예요? 앗수르의 주인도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현실적이다라고 하면서 고민하는 것들이 있죠. 그 여자의 마음을 움직이고 싶습니다. 뭐 이런 거. 그 돈이 내게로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업을 좀 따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현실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내가 택한 것입니다. 왜 문제를 생기게 만드셔 놓고 하나님이 자꾸 뭐 결단하려는 이상한 결정을 하게 만드십니까? 정답이 뭐예요? 앗수르의 주인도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 아하스의 결정은 앗수르는 내가 통제할 수 있을 줄 알았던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그거 버려야 됩니다. 현실적이 되겠다라는 그 결정 자체가 하나님을 가리는 신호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에게 적용하겠습니다. 부모가 지금 내 인생을 지금 다 해주고 있어요. 부모를 통하여서 다스리시는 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근데 부모 믿고 있을래? 넌 지금 현실적이라는 말로 이것만 있으면 된다, 엄마가 나만 도와주면 된다는 말로 하나님이 이 전체를 통제하시고 있다는 것을 불신하고 가리려고 하고 있는 거야. 그 여자친구가 날 좋아한대요. 그 남자가 나랑 결혼해 준대요. 지금 요것만 잘하면 이제 될 것 같대요. 그 마음을 최종적으로 주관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야. 그 남자는 내 몽둥이야. 내 막대기야. 너가 지금 하나님 피하려고 하고 있는 거잖아. 이 불신을 막 드러내고 계신다. 그 상사가 나를 나쁘게 생각한대요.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교회 빠져야 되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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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처리해야 된대요. 아니야. 그 상사의 마음을 주장하시는 건 하나님이야. 존 오스왈트가 이사야 주석을 쓸 때 이렇게 멋지게 표현해서 들어보십시오. 앗수르는 앗수르 자신의 주인이 아니다. 정확히 말해서 앗수르의 주인은 여호와이시다. 하나님의 백성이 합의를 봐야 할 대상은 앗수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터득한다면 그들은 그 재앙으로부터 하나님이 진정으로 얼마나 믿을 만한 분이신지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이게 결단의 선물이에요. 하나님 왜 결단하라고 하십니까? 하나님만이 유일한 해결책이십니다. 아니 다른 해결책도 있지 않습니까? 아니라니까. 그 앗수르의 주인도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 온전히 하나님께만 해결책을 의지하는 이 훈련, 그것은 결단을 통해서 오고, 결단은 우리에게 주신 종속되지 않는, 필요에 종속되지 않는 너무 멋진 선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결단의 특징입니다. 결단은 무엇이 있고 무엇이 없냐? 결단은 첫 번째, 실제적인 결과, 물리적인 결과를 낸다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의 역사적인 배경이 되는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이렇게 보면은 왜 아하스가 망했습니까? 여호와 떠났더니 물리적인 일들이 다 벌어지더라. 역대하 28장 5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렸으니 물리적인 전투가 벌어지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됐니? 이 결과가 왜 나온 거니? 6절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그의 여호와를 버렸습니다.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12만 명을 죽였으며 12만 명이 죽는 물리적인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무엇 때문입니까? 뭐래요? 아하스가 결단하지 않아서 그랬다는 거예요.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결단을 한 결과로 내 감정, 내 그냥 죄책감 이런 것에 대해서 깨끗해지고 기분이 좋아지고 이 정도로 결단이 끝난다고 생각을 해요. 성경의 약속은 뭐냐면 결단이 어마무시하게 무서운 이유가 무엇이냐? 결단 자체가 영적인 거예요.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그 결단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 15만 명이 죽고 살고, 이게 뭐예요? 현실적이고 물리적이고 실제적인 결과가 나타난다. 이 얘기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결단하는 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아십니까? 사과하기로 결정해야 됩니다. 그 사람한테 먼저 손 내밀기로 결정해야 돼요.
내가 불신자와 결혼하지 않겠다 결단해야 됩니다. 애를 낳겠다 결단해야 됩니다. 그래야 죄를 끊기로 결단해야 됩니다. 결단하잖아요? 별거 아니죠. 아무도 몰라요. 내가 그 말을 했는지, 하나님 앞에서 그 마음 가졌는지 몰라요. 넘어질 수 있죠. 그래서 결단하잖아요. 그런데 그 결단의 결과가 실제적으로 펼쳐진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최근에 이상하게 사람이 늘지 않았습니까? 그죠? 굳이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다 이상하잖아요. 몇 개월 전만 해도 철야 때 왜 이렇게 사람이 안 오나 제 기도 제목이었어요. 뭐 그렇잖아요. 또 이렇게 또 오잖아요. 근데 너무 복잡한 문제라 여러분에게 말할 수는 없지만 최근에 이 일들이 벌어지기 직전에 제가 하나님 앞에서 했던, 현수 목사님과 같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했던 중요한 결단이 있어요. 여러분한테 말하면 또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복잡해. 그래서 정말로 마음속에는 고민 고민하면서 결단한 게 있거든요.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그때부터 뭐가 바뀌는 거예요. 아, 목사님 그걸 지금 개척한 지 8년 됐는데 결단을 이제서 와서 해가지고 8년 동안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결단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어느 시기에. 제가 <laughs> 지금 진작에 결단했으면 예전부터 잘 돼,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어느 고비고비마다 내 인생이 팍 점핑하게 하실 때가 있다고요. 팍 길이 열리게 하실 때가 있어요. 그때 꼭 그 상황과 맞물려서 내 인생에 결단하게 하실 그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아무도 모르거든요. 내가 그 사람 사랑하기로 했어. 미워하지 않기로 했어. 내가 이 죄에 정말 싸워보기로 했어. 내가 정말 이 내게 맡기신 이 업무에 대해서 원망하지 않기로 했어. 이 내게 주신 이 단체, 이 조직, 이 회사에 대해서 신뢰하고 감사함으로 하기로 했어. 뭐가 바뀝니까? 그렇게 한다고 출근한다고 뭐 쫙 뭐가 생겨요? 아무것도 아니죠. 그런데 이상해요. 하나님 앞에서 결단한 그게 실제적인 결과를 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새해에 실제적인 일을 하고 싶으십니까? 결단에 반응하십시오. 하나님이 어떤 마음 주실 때가 있어요. 너 이거 여기서 지금 자꾸 경계선상에서 자꾸 깔짝깔짝 이거 그만해야 돼. 담대하게 집어 던져야 돼. 이거 하실 때 아무도 모르거든요. 갑자기 열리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도덕적으로 무관하다는 거예요. 오늘 실제적인 것과 연관이 된다 이랬죠. 근데 결단이 관련이 없는 게 있어요. 세상이 볼 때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그런 거랑 관련 없다는 거예요. 오늘 아하스가 누구에 빠져 있다 그랬어요? 앗수르한테 빠져 있다 그랬죠. 앗수르한테 의지한 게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도덕적으로 문제 있는 행동이냐? 전혀 아니고 합리적인 행동이라는 거예요.
굽신굽신거리는 아하스의 얘기가 열왕기하 16장에 나옵니다. 16장 7절 보십시오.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지금 앗수르 왕한테 뭐라 그러냐? 나는 당신 아들입니다. 나 좀 도와주옵소. 이렇게 하고서 지금 완전 굽신굽신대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현실을 치열하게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야, 이게 제대로 된 왕이다. 난 그렇게 평가할 것 같아요. 그렇죠? 나라 살려보겠다고. 그렇잖아요. 한 번만 좀 살려주십시오. 내가 당신 아들 하겠습니다. 얼마나 훌륭한 아닙니까? 이게 도덕적으로 비난받을 게 전혀 없어요. 그런데 결단이라는 것은 세상적인 도덕 수준의 결단을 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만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단은 도덕과 무관하고 하나님 존재와 관련이 있는 거예요. 관계와 관련이 있는 거라고요. 오늘 여러분의 삶의 적용인데 차원이 낮은 수준에서 결정하려는 유혹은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도 그거죠. 굳이 그 사람한테 잘해줄 필요 없거든. 그렇잖아요. 난 충분히 잘해줬거든. 뭐 이런 거예요. 내가 더 안 해줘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도덕적으로. 그런데 결단은 다른 거예요. 도덕적으로는 욕을 안 먹어요. 근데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요청하시고 내게 명하신 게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관계와 존재 속에서 그것과 관련이 있는 게 결단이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한테 돈을 줍니다. 돈을 주는 건 자선행위예요. 그러면 내가 번 돈으로, 자본주의에 빠져 있는 사람들은 그러죠. 내가 벌어서 내가 쓴다니까? 너는 능력이 없어서 돈이 없는 거야. 네가 가난해, 네가 열심히 일을 안 해서 돈을 못 번 거잖아. 그걸 내가 왜 내가 책임져야 되니? 그렇죠. 근데 내가 어느 날 이 사람을 좀 도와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어요. 이렇게까지 도울 필요는 없는데 돕습니다. 근데 꼭 교회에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이걸 제가 안 드리면 너무 제가 제 마음이 무겁다고, 죄책감이 든다고. 죄입니까? 죄가 도덕적으로는 죄가 아니죠. 하나님이 결단하게 하신 게 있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일을 하게 되는 경우가 꼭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보면요, 여러분 오버한다는 소리를 들어야 돼요. 누가 보면요, 뭐 관련 없는 도덕이랑 도덕을 넘어선 삶을 사는 것 같은 그 메시지가 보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호텔리어가, 그 호텔 그 지배인이죠. 노부부가 미국에서 비가 많이 오는데 호텔에 방 구하러 왔다는 거예요. 근데 하필 그때 학술제가 주변에서 대학교에서 한 3개인가 열리는 바람에 호텔이 꽉꽉 차가지고 저기 빈방이 없는 거예요. 돌아가십시오. 근데 너무 늙으신 부부라 가지고 새벽 1시가 다 됐는데 갈 곳이 없는 거예요. 아, 어떻게 좀 안 될까요? 아, 방이 없다니까요. 돌아가세요. 그런데 이분이 너무 마음이 안 좋은 거죠. 이분이 어떻게 하냐?
제가 숙소가 있는데 제 방에서라도 좀 주무시고 가실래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말이 됩니까? 내가 지금 할 일은 뭐예요? 빈 방 있는지 확인해주고 빈 방에 넣어주는 게 내 할 일이죠. 근데 노부부가 가가지고 뭐 비를 맞든 그 뭔 상관이에요. 근데 내가 숙소가 있습니다. 제 방에서 좀 같이 주무시죠. 그래가지고 하룻밤 재워주고 갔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가면서 노인이 얘기합니다. 당신은 제가 보기에 미국 최고의 호텔의 지배인이 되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언젠가 제가 당신 위해서 꼭 호텔 하나 지어드리고 싶습니다. 아이고, 그럼 좋죠. 가세요. 갔어요. 이분이 뉴욕에서 편지를 보냈네. 이분이 누구였냐? 윌리엄 월도프 아스토라고. 월도프 아스토리아 호텔이라고 하십니까? 나도 몰랐어요. 근데 이 자리, 이 호텔이 있던 자리가 지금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있는 자리예요. 뉴욕의 온갖 부호들만 와가지고 누리는 그 호텔, 그거를 딱 지어놓고 비행기 티켓까지 끊어서 이 지배인한테 오라 그런 거야. 잠깐 좀 와주십시오. 감사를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 호텔 어떠세요? 와, 너무 좋네요. 이거 너무 고급스러운 거 아닌가요? 이거 당신이 경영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호텔 사장이 된 거예요. 실제 있는 얘기입니다. 그 자리가 이제 팔려서 거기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에 올라가는데 보십시오. 내 방을 내줘야 됩니까? 이 질문이에요. 도덕과 무관해요, 여러분. 자꾸 내가 뭐 이쯤 되면 할 거 하는 거 아니야? 뭐 내가 예수님이야? 뭐 이런 거. 이런 말들 있죠. 굳이 이 돈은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아니에요. 결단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결단의 징조입니다. 아하스가 그렇게 살았습니까? 결단 오늘 싫다 그랬죠. 근데 하나님이 그래도 줄게. 이게 하나님 은혜예요. 오늘 크리스마스 때만 보던 본문이죠. 갑자기 하나님 징조를 준다. 뭔 징조를 줄 건데요? 아이가 태어날 거야. 임마누엘이라고. 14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본문에 대한 해석이 분분한데 이중성취로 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오신 일이기도 하지만 이 당시에 어떤 아이가 태어났나 봐요. 근데 이 아이가 뒷구절을 보면 선과 악을 알기도 전에 두 왕이 다 죽을 거야. 역사적으로 다메섹과 이스라엘이 15년도 되기 전에 다 멸망하게 됩니다. 아이가 태어났지 선과 악을 알기도 전에 뭐 한 사춘기쯤 되겠죠? 그 전에 다 죽을 거야. 아이를 준 게 결정적인 하나님의 징조였어요. 아하스가 거부했는데 이걸 봐라. 그리고 내 뜻이 맞다는 걸 네가 확인해라. 이거였어요. 아하스는 그렇게 살지 못했죠. 근데 이 임마누엘이 무서운 게 뭐냐면 보십시오. 징조를 줬죠. 이 징조를 믿는 자는 구원이에요. 그렇죠? 이 징조를 무시하는 자는 심판이죠. 15년 안에 아수르 다 죽는다고, 멸망한다고.
우리가 지금 이 징조 가운데 서 있다는 것입니다. 똑같이 우리에게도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 때문에 자꾸 종속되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 자꾸 현실적인 얘기 안 하고 결단하래요. 내가 징조 보여주겠대요. 무슨 개소리야. 이렇게 되잖아요. 아하스가 그 방식으로 무시했다고요. 그래서 아하스는 어려워졌어요. 근데 너희에게도 똑같은 징조가 있어. 마태복음 1장 23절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앗수르가 함께 있지 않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내가 아하스와 똑같은 인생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징조를 다시 바라보고 다시 결단할 때 주님께서 이 상황 속에서도 내 인생, 내 가정 새길 여실 것임을 내가 어떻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나보고 결단해봐. 너 다시 한번 기회 줄게. 오늘 본문 이렇게 해석하면 절대 안 돼요. 나는 이미 결단을 못한 존재라고요. 그렇잖아요. 이 본문이 왜 우리에게 아픕니까? 아하스가 나랑 똑같거든. 그렇잖아요. 너 임마누엘 임마 너한테는 멸망이야 이거죠. 그런데 너도 다시 살아봐, 다시 결단해봐가 절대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은 아하스처럼 결단하지 못했는데 나보다 앞서서 결단의 영역으로 자신의 인생을 던지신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결단하신 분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죠. 마가복음 14장 36절 보십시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지금 죽게 생겼는데 무슨 결단이야? 그랬는데 죽음으로 던진 그 결단이 가장 실제적인 결과를 만들어냈죠. 그게 부활과 영생 아닙니까? 이 결단의 권세가 나의 인생에도 예수를 믿는 자 속에는 여전히 그 권세가 흐르고 있음을 알 때, 나도 이제 주님 앞에서 결단할 때 여전히 그 권세가 유효하다는 거예요. 로마서 8장 11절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이게 실제라는 거예요. 아, 주님, 그러므로 알겠습니다. 내 인생 대신하여 결단하신 그분 때문에 죽음이라는 문제 속에서 결단하셔서 실제적인 영생을 만들어내신 분이 나와 함께 계시다면, 주님께서 자꾸 내가 앗수르 의지하려고 할 때, 실제적이지 않은 결단으로 초청하실 때 내가 이 종속에서 벗어나게 하시려는 선한 계획임을 알고 완벽하지 않지만 이 결단 가운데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이것은 이번에도 결단 못하면 난 죽음이야, 이 두려움이 아니요. 이미 결단하신 그분이 보장해 주신 길이기에 분명히 죽지 않을 것임을 확신하고 즐거움으로 따르는 길입니다. 주님께서 내 인생을 확장하게 하실 때 이 결단을 통하여서 날 사용해 주시고 내 인생을 새해 동안, 한 해 동안 넓혀 주옵소서. 이 평생의 결단으로 말미암아 새 길을 여는 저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하도록 하겠습니다.